안녕하세요. 인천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 유도선수 김성연입니다. 제가 지금 이십 년이 넘는 유도 선수 생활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전 너무 유도가 재밌고 넘겼을 때 그 짜릿함도 있지만 제가 업어치기 선수인 걸 알고 상대도 잘한 기술을 알고 저희가 시합을 했을 때 그 상대를 속여서 맺혔을 때가 저는 가장 짜릿하고 재밌거든요. 저만 알고 있는 유도의 매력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만약 열한 시에 자고 싶으면 저는 열 시부터는 최대한 누워있으려고 노력을 하고 늦어도 열한 시 안에는 꼭 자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국가대표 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시차 적응을 잘 못해서 컨디션 난조로 경기를 정말 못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때는 시차 적응이 중요한지를 몰라서 그저 도착해서 피곤하니까 낮 시간에 잠을 자고 저녁에는 뜬 눈으로 있고 그러다 보니까 경기 날까지 시차 적응이 안 돼서 좋은 경기를 못했던 경험이 있습니다. 제일 좋았던 방법은 제가 슬럼프인 걸 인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슬럼프인 걸 인지하고 deloading 시간을 가지면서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저 역시도 그렇게 이겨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선수 생활 하면서 잘 잔 날과 못 잔 날을 생각해보면 잠을 잘 자고 일어났을 때 회복도 잘 되고 그날 훈련에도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잠이란 저에게 에너지 충전재 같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. 네, 다양한 메모리폼 매트리스를 체험해보면서 대체적으로 부드럽고 몸이 푹 들어가거나 너무 딱딱해서 허리가 아팠던 경험이 있었는데 마스슬립 매트리스는 포근하면서 적당한 지지력도 있어서 몸이 편한 느낌을 받아서 너무 좋았고 굉장히 부드럽고 포근하고 제가 알고 있었던 소프트는 완전히 제가 거의 쏙 들어가서 그런 불편한 침대가 소프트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누워보니까 제 체형을 잘 지지해주면서 부드럽고 자고 일어나면은 허리 아프다는 생각이 거의 안 들고 이 침대에서 자고 일어나면은 잘 잤다라는 생각이 항상 제일 먼저 드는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중간중간 잠에서 깨지 않은 것이 가장 달라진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또 요즘에는 자고 일어나서 허리 아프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서 가장 행복한 것 같습니다. 저처럼 몸을 많이 쓰는 운동선수나 또 저처럼 수면이 너무 중요하다는 걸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이나 매트리스를 찾고 계신 분들한테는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